8시간 만에 이 자판기의 산소 농도는 치명적으로 떨어진다. 아, 3시간. 3시간 만에 자판기 산소가 떨어진다. 그니까 이 자판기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, 그니까 돈을 넣지 않으면 산소 농도가 떨어진다는 설정 같은데요? 날 뻔히 보고 있는 게 좀 뭔가 무서워. 난 점프 공포 같은 거 좋아하지 않아. 어, 눈이 이상해. 하지만 놀래키는 건 좋아해. 아이, 그러지 마. 나 jump scare 진짜 싫어해. 내가 그래도 이거 웹게임이어가지고 전체 화면에 해놨거든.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 점이야. 근데 또 나와가지고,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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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 징그러. 유비 담배를 샀다. 유비가 손가락이란 뜻인가? 어떤 금연 캠페인보다 확실하게 되겠군요. 이 사진을 딱 박아두는 거야. 당신의 담배 중 한 갑피는 손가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하면은 아무도 이거 안 필지도 몰라. 으, 징그러. 대체 이건 무슨 감성의 게임이야, 이거? 최근 유행하는 과일을 그 자리에서 바로 짜내는 자판기. 하지만 나는 과일이 아니야. 그렇겠지. 아, 여기서부터 뭔가 좀 불안해지는데 이거 압착돼서 나오는 거 아니죠, 설마? 진짜 그러지 마라. 제발 그러지 말아줘, 제발. 헉! 뭐야 이건? 저렴하다. 다진 고기 팩을 샀다. <laughs> 기분 나빠. 진짜 기분 나빠. 당신에게 따스한 온기와 카페인으로 잠에서 깨어나게 해줄게. 좋아. 나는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안에 개털이 들어가 있는데 먹다 죽으란 거야? 아니면 후후 불어 마시란 건가? 나 탈나지 말라고? 그거 참 고마운 배려로군.